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천재소녀 스미레 삼 단과 여자 오 위 조승아 육 단의 대국입니다. 이천이십사 닥터지 예선 준결승 바둑 바로 보시겠습니다. 흑이 스미레 삼 단이고요. 백이 조승아 육 단입니다. 두 기사 모두 굉장히 전투적인 바둑을 많이 두는데요. 조승아 육 단은 조금 유해졌어요. 예전에 어렸을 때는 조승아 선수 정말 핵펀치라고 불릴 만큼 엄청나게 전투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요즘 나이가 조금씩 조금씩 먹어가면서 굉장히 바둑이 부드러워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스미레 선수, 천재소녀의 그 기풍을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죠. 어디든 끊어가면서 상위 랭커까지 위협을 하고 있는 엄청난 전투형의 기사입니다. 일단 초반부터 싸움이 일어나는데 요거 백이 끊어갔죠. 조승아 선수가 끊어갔는데 조승아 선수가 전투를 걸어간 게 아닙니다. 이건 스미레 선수가 전투를 유도한 거예요. 보시면 여기서 이쪽을 한 칸 뛸 때 당연히 보통의 진행이라면 이곳을 느는 수입니다. 우상기육돌도 아직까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두면서 백이 이렇게 큰 자리 가고 어떻게 보면 무난하게 둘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스미레 삼 단은 여기까지 차지하면서 하변 쪽을 크게 키워가고요. 조승아 육 단이 이쪽 젖힐 때도 스미레 선수 이곳을 한 칸 뛰면 역시 무난하게 갈 수 있었으나 이쪽을 젖혀버립니다. 원래 같으면 이 단 젖혀서 둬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상변 쪽을 키우면서 밀어갈 때마다 우변 쪽이 자연스럽게 약해지기 때문에 이건 조승아 선수가 이상하고요. 실전처럼 끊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스미레 선수가 초반부터 전투를 유도하고 있어요. 백도 끊어가고요. 여기서 젖히는 수는 안 되죠? 끊고 바로 나가서 탈출이 가능합니다. 흑도 이쪽을 단수 쳐서 최강으로 버텨갑니다. 벗고요. 이곳을 젖혀서 지금 단수 쳐놓은 수가 왜 이득이냐면 실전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나갈 때 나가면 나가서 돌파당하지만 이곳을 뚫겠다는 이야기예요. 여기 단수를 만약에 조금 늦게 쳐서 이 장면에서 그냥 젖히고 이렇게 되고 이쪽을 단수 친다면 백은 지금 이걸 나갈 이유가 없어요. 그냥 여기 따내는 정도로 바꿔치기 하더라도 우변 쪽은 확실히 잡혀있지 않고 상변 쪽은 거의 백의 수중에 들어갔죠. 백이 확실히 이득인 바꿔치기고요. 그래서 단수 쳐놓고 젖히는 수순이 좋았습니다. 스미레 선수가 좋은 수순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니까 이제는 여기 따내더라도 여기 하나가 나가져 있는 만큼 대약수라 백도 싸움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뭐 막을 순 없죠. 바로 끊기기 때문에.
여기 나가고 우상귀와 백의 우변에 수상전이 됐어요. 하지만 스미레 선수 정확한 수읽기 보여줍니다. 여길 이렇게 돌려치고 미는 데까지 선수하고요. 받을 때 이곳의 약점, 여기에 넘어가는 약점을 없애버리니까 이 수상전 흑이 괜찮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 모양 공통공배가 많기 때문에 비기라고 볼 수 있는데 비기라면 흑이 괜찮죠. 상변 쪽 물론 백이 가져가긴 했지만 우변 쪽의 두터움이 훨씬 큽니다. 애초에 흑이 약점을 남겨두고 싸운 장면에서 상변 쪽과 우변 쪽 반반으로 나눠 가질 수 있다면 이거는 스미레 선수가 만족할 수 있는 진행이라는 거예요. 초반에 스미레 선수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조승아 선수 이대로 물러나지 않죠. 이곳을 붙여가면서 삭감 시작하는데 이 수는 외워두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언제든지 써먹으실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 모양이 굉장히 두터울 때 이곳을 붙여서 삭감 가는 거예요. 아니 이거 흑이 받아주면 대학수 아니냐 하실 수가 있는데 이때 이곳을 딱 붙여가는 수가 기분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여기를 만약에 잡아두면요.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어서 요거 버리고 폴짝 뛰어나가면 백이 가볍게 타기에 성공했죠. 그렇다고 여기를 이제 반발하자고 이쪽을 뻗으면요. 여기를 느는 거는 막아서 이건 흑이 괜찮아요. 백이 살 수 있어도 이상하고요. 뭐 살 수 있어도 이상하고 이 사활도 확실치는 않습니다. 또 이런 거 벌려가면 치중 가는 수도 기분 나빠요. 그런데 백은 한 번 더 밀어가는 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막으면 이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가 있고요. 반대쪽을 막으면 이곳을 젖혀서 끊어서 두 점은 잡을 수 있지만 단수치고 여기까지 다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역시 백이 쉽게 탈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이 활용은 한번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흑도 그래서 뻗어서 받으니까 조승아 선수 젖히고 여기까지 뚫어가면서 지금 전체를 다 살리겠다는 작전입니다. 과감하죠? 스미레 선수도 받아줬는데 이 받은 수가 조금 느슨했어요. 젖혀서 계속해서 압박하는 게 좋았습니다. 젖히면 이제 이런데 안형이 생겨서 안 받은 것 같은데 실전에 조승아 선수가 여기 젖히는 수가 너무 좋은 수였습니다. 흑이 끊을 수가 없어요. 끊으면 여기 단수 선수, 이렇게 막는 거 선수, 이렇게 된다면 요거는 흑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선수를 뽑았거든요. 요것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은 백이 이 단수를 아끼는 게 좋아요. 여기에 단수 치고 그냥 이어버립니다. 그냥 이으면 흑이 손 뺄 수가 없죠. 바로 잡히기 때문에 여기를 받아줘야 되는데 이래놓고 행마를 하면 지금 여기 사 번 자리가 이어지면서 안형이 확실히 생겼죠. 조승아 선수가 역시 전투형 기풍답게 타개에도 아주 좋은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전에는 우측을 받았고요. 이수는 아무래도 여기를 이렇게 당하는 게 싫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스미레 선수의 공격성을 볼 수가 있고요. 조승아 선수는 이제 하변 쪽에서 안형을 만들면서 이제는 타개가 됐다고 생각하는 거죠. 스미레 선수가 확실히 공격에 실패했습니다. 큰 모양에서 조승아 선수가 타개에 성공했고요. 바둑은 이제 오리무중이에요. 우상귀에서는 스미레 선수가 득점, 우하귀에서는 조승아 선수가 득점을 했습니다. 그런데 스미레 선수 그 기풍 어디 안 가죠? 이 대마 공격에 아직도 미련이 아주 많이 남았습니다. 공격을 시작하고요. 이곳을 치받을 때 여기까지 뻗어가면서 지금 이돌 못 살아있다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찝는 수가 선수라 한 집은 나지만 여기서 한 집이 잘 안 난다는 거예요. 이쪽 찝는 수가 선수면 젖혀 이어서 여기가 집이 안 나죠. 그래서 여기서는 백도 이렇게 젖히고 호구 정도인데 패가 있다는 겁니다. 이 대마패를 남겨두고 계속해서 공격하겠다. 스미레 선수의 의도인데 조승아 선수가 여기서 이곳을 붙여갑니다. 이쪽을 붙여서 어떻게 보면 우측에서 득점을 해보겠다. 그 이야기인데 스미레 선수 이어서 다 받고요. 여기를 이으니까 이쪽까지 한 칸 띄어서 전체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이 진행이 스미레 선수의 패착이 되겠습니다. 너무 심하게 공격했어요. 스미레 선수가 이게 바로 조금 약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는 스미레 선수 무조건 이곳을 먹고 뒀어야 됩니다. 여기를 먹고 뒀으면 굉장히 팽팽한 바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그냥 공짜로 이렇게 주면 백이 이상하죠? 여기 집도 못 만들었고 두 점을 그냥 공짜로 버렸습니다. 이상하고요. 조승아 선수 의도는 이수예요. 끊으면 이 석점은 잡힙니다. 하지만 여기를 단수 쳐서 한 점 잡고 살 수 있다는 거죠. 스미레 선수도 근데 이렇게 뒀어야 됩니다. 우측은 이미 공격의 사정권에서 좀 벗어났기 때문에 이렇게만 딱 정리해두고 뭐 이런데 나를자를 가서 집으로 따라갔으면 막상 백도 집이 상변밖에 없거든요. 흑은 우변과 하변 쪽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오 대오 바둑으로 이끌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스미레 선수 공격을 너무 좋아하죠. 여기 공백까지 이어가면서 이도를 어떻게 보면 다 잡으러 간 겁니다. 이을 때 여기까지 씌워간 거죠. 하지만 스미레 선수의 착각이 있었어요. 보통이라면 당연히 쌍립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이렇게 호구쳐서 이 모양, 결국은 패가 됩니다. 바로 패를 걸어갈 수도 있고 나를자로 추궁하면서 기회를 엿볼 수도 있어요. 둘 다 흑이 가능하고요. 이 진행은 이해가 되는데 실전에 여기 붙임수를 스미레 선수가 놓쳤습니다. 이쪽을 두니까 대책이 없어요. 원래 같으면 여기 막아야 되는데 끼워가는 순간 바로 탈출이 가능하죠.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쪽 약점을 추궁했기 때문에 끊어가는 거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백이 여기 씌워갑니다. 어, 이쪽 밀면 이거 백이 다 잡힌 거 아니냐 할 수가 있는데 백이 다 잡혔어요. 우하귀 쪽은 다 잡혔지만 잘 보시면 백은 여기에 이 돌만 장문으로 잡은 게 아니라 이 돌을 장문으로 잡으면서 우상귀까지 다 잡았습니다. 비기였던 우상귀까지 다 잡으니까 이거는 뭐 우하귀 집이랑은 비교가 안 되죠. 백이 얻어낸 거는 여기만 일곱 개, 이쪽이 또 일곱 개, 아홉, 열, 열일곱 개, 서른네 집에 공백까지 하면 오십 집이 훨씬 넘습니다. 한 오십오 집 될 거예요. 거기에 흑의 두터움이었죠. 그럼 육십 집은 좋게 잡아야 되는데 흑은 여기 잡은 게 여덟, 열한 개, 스물두 집에 공백까지 많이 쳐줘도 사십 집입니다. 그냥 이십 집이 공짜로 날아간 거죠. 공격할 수 있는 권리와 이십 집이 공짜로 날아가니까 인공지능은 이렇게 되면 백이 삼십오 집 유리하다 그럽니다. 끝났죠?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스미레 선수 뒤쪽으로 물러섰고요. 조승아 선수는 이제 신바람이 났죠. 상대방의 공격을 해오려고 했으나 오히려 내가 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선수까지 뽑았어요. 지금 이 교환들이 얼마나 좋은 수순이냐면 여기를 두고 끄니까 이쪽을 하나 붙여놓은 것 때문에 흑이 안 잡을 수가 없는데 단수 쳐서 선수가 된 겁니다. 따낼 때 손 빼서 맘 같아서는 대마 추궁을 하고 싶지만 그게 쉽지가 않아요. 여기를 찝어서 추궁하면 백이 찝는 수가 선수라 요렇게 잡아버리면 끊어서 집을 없앨 순 있지만 이제는 이곳의 집으로 없어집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게 없어지면서 살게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스미레 선수가 우하귀 공격을 했으나 조승아 선수가 중앙도 뚫어내고 선수도 뽑았어요. 엄청나게 손해본 게 이제 느껴지시죠? 스미레 선수의 공격 대실패로 여기서 바둑은 거의 끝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좌하귀를 공격해보지만 조승아 선수는 바둑이 좋기 때문에 무리를 전혀 안 해도 되고요. 오히려 중앙 쪽을 끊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도합니다.
백이 이렇게 살아뒀고요. 스미레 선수가 집으로는 뭐 이득 볼 수 있을지언정 사활을 추궁할 수는 없습니다. 이래놓고 계속해서 뭐 끊어가려고 하지만 너무 백돌이 탄력이 좋죠. 끊어갈 수가 없고요. 조승아 선수는 아예 이곳을 단수치고 밀어가면서 깔끔하게 연결을 합니다. 모든 돌이 연결되니까 하변 쪽도 이제 집이 깨지기 시작한 거예요. 오히려 차이가 벌어졌고요. 이 대마만 깔끔하게 살 수 있으면 조승아 선수가 확실히 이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붙임수가 마지막으로 좋은 수라 완벽하게 조승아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금 흑이 이곳을 둘 수가 없어요. 여기를 막을 때 단수 치면 이쪽을 막아서 찌를 때 이곳을 뻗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흑돌이 잡히죠. 그래서 흑은 이곳을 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백이 이쪽을 이어두고 살아서 쉽게 살 수가 있죠. 끝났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스미레 선수 상변 쪽에서 뭘 하려고 하지만 이젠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그냥 우측으로 이 다섯 점만 제압하면서 바둑 끝을 외치고 있는 조승아 육 단입니다. 오늘 바둑 보시면 스미레 선수가 좋은 형세를 구축하고 자신이 잘 둘 수 있는 바둑까지는 만들었어요. 하지만 조승아 육 단의 노련함이 빛났습니다. 정확하게 중앙 쪽에서 수읽기를 하고 스미레 선수가 올인 작전을 올 거에 대비해서 그대로 반격을 해버렸습니다. 스미레 선수가 이런 점이 조금 성장이 된다면 지금 역대급 재능이거든요. 아직 나이가 많이 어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세계 여자 일 위까지도 넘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